안녕하세요. 순이정원입니다. 오늘은 일전에 다수야 농원에 들러서 데리고 온 아이들 잠깐 또 소개 좀 해볼까 해요. <laughs> 요즘 순이정원이 계속 다육이만 드리고 있죠. 집에 없어서가 아니고요. 있는데 보면 아이들이 너무 이뻐가지고 그냥 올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제가 자꾸 데리고 오게 되고요. 요즘에는 또 이렇게 동글동글한 아이가 이렇게 예뻐 보여요. <laughs> 제가 사실은 어, 동글동글하게 생겼어요. <laughs> 저를 닮아서 이렇게 예쁜가 봐요. <laughs> 그래서 이 동글동글한 아이가 너무 눈에 자꾸 들어와 가지고 가지고 와봤고요. 어, 레몬베리예요. 레몬베리인데 이제 세 개 갖고 왔고요. 요 아이는 이름은 모르겠어요. 근데 사장님이 써줄 때 블루 서프라이즈라고 어떤 거를 써줬는데 이름표가 바뀐 건지 그래서 여기다 그냥 꽂아놨는데 얘가 블루 서프라이즈 맞아요? 요 아이. 그래서 같이 이렇게 합식을 해줬더니 나름 또 예쁘네요. 색상도 초록초록이긴 한데 그 색상이랑 이거 약간 핑크빛 나는 거랑 해서 이렇게 심어줬더니 아주 예쁩니다. 그래서 요 아이들 베리 종류가 좀 많이 있는 편이네요. 그리고 요 아이는 하나당 이렇게 이천 원씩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. 가격을. 요 화분은 만 이천 원인가 얼마 줬고요. 그리고 요 아이는 사장님이 이제 제품을 또 많이 샀다고 이제 그때 서비스로 주셨던 거예요. 근데 이제 제가 화분만 바꿨어요. 요 화분도 블루빈스인데요. 이거 다수야 농원에서 칠천 원씩에 판매하는 건데 제가 두 개를 가지고 왔거든요. 그래서 이제 동그란 화분에다가 심어줬다가 진열할 때 사각 화분이 훨씬 더 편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요즘 사각 화분으로 조금 바꾸고 있는 중이거든요. 그래서 요거 칠천 원에 데려다가 화분갈이만 해줬고요. 옆에 댄섬이 요 아이도 같은 거예요. 지난번에 이 댄섬이가 다른 화분에, 동그란 화분에 담겨 있다가 제가 바꿨거든요. 근데 요거 같이 이제 칠천 원씩인데 이렇게 약간 디자인이 다르죠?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. 요 화분, 요 이쁜 디자인이 무늬가. 근데 저는 이제 요 두 개만 갖고 왔고요. 이게 이제 뭐 인기가 좋다고 해서 많이들 가져가신다고 디자인별로 다 다르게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칠천 원씩에 사다가 해줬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또 라일락이에요. 예쁘죠? 요 라일락 색감이 이게 보라색 톤이면서 핑크빛 톤도 같이 약간 진한 핑크빛이 섞여져 있고요. 한 몸인데, 어, 머리가 얼굴이 세 개짜리예요. 세 개짜리라 아주 예쁘고 이제 물 좀 달라고 얘가 말캉말캉 하네요. 물 좀 줘야 될 것 같아요. 어, 저한테 라일락이 하나가 있어요. 십 년 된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는 아주 뽀샤시해요. 어, 이 얼굴이 색감이 깨끗해요. 근데 이 아이는 검은빛에 가깝게 약간 보라톤으로 이렇게 나네요. 근데 예쁘네요. 또 이렇게 이 작은 화분에다가 또 심어줬더니 아주 예쁜 아이랍니다. 이런 아이들은 또 일곱 개 만 원씩에 판매하는 아이들이에요. 저 아이도 서비스로 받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아이 빅토리. 근데 너무 예쁘죠? <laughs> 이 비싼 화분에 들어가 앉아 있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. 요 화분은 만 이천 원 줬는데요. 이제 얘가 거기 햇빛에 있을 때 보니까 빨갛게 물이 들어가지고 되게 예뻤거든요. 그리고 잎장도 되게 도톰해요. 짱짱해요. 아이들이 굉장히 단단하게 생겼는데요. 거기서는 예뻤던 아이인데 집에 오니까 이렇게 물이 쏙 빠지기 시작을 해요. 그러면서 이렇게 초록초록 하거든요. 그래도 예쁜 것 같아요. <laughs> 이 아이는 오천 원 주고 데려왔습니다. 빅토리 예쁘죠? 사랑스럽고 귀엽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, 어, 일곱 개에 만 원짜리인데요. 석연화래요. 석연화인데 석연화 금이랍니다. 이 아이가. 근데 이제 금기가 어디에 들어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아무리 봐도 금이 들어있는 거는 모르겠고요. 이렇게 요런 네모진 사각 화분에다가 이 아이를 담아줬더니 그냥 아주 이쁜 생각이 드네요. 그리고 색상도 뭐 어둡지도 않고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석연화 금도 하나에 이천 원씩 일곱 개 만 원짜리랍니다. 요거. 그리고 유적곡이에요. 유적곡 예쁘죠? <laughs> 유적곡 어떤 분이 이 유적곡을 갖다가, 어, 큰 대형 남, 이렇게 사각 화분에다가 얘를 대여섯 포트를 갖다가 한꺼번에 심어가지고 가시, 가져가시는데요. 아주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거 작은 화분에다 하나만 심을까 생각을 했는데 그분이 합식해서 가져가는 거 보니까 너무 예뻐서 저도 이렇게 두 몸 데려다가 이렇게 작은 긴 화분에다가 심어주니까 상당히 멋들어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이런 긴 화분이 없어가지고 화분을 또 이렇게 롱분에다가 또 심어주니까 예뻐가지고, 어, 좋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춘맹입니다.
춘맹이 색상도 곱고 예쁘죠? 요 화분. 요거 이제 요거 같은 세트로 이렇게 같이 놓으면 예쁠 것 같아요. 제가 그래서 색상은 다른 색상도 또 있는데 제가 요거 두 개만 이렇게 갖고 와봤어요. 그림도 다른 그림이더라고요. 요거는 이제 하남시에 있는 화분가게에서 제가 갖고 온 거거든요. 근데 요거 이제 춘맹이 두 몸으로 이렇게 합식을 해줬어요. 네, 한 몸보다는 두 몸이 훨씬 이쁘잖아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이제 수형이 자기 멋대로 이렇게, 어, 있어서 나중에 이제 이 아이가 또 늘어지면 상당히 멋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두 몸을 한꺼번에 담아 주었답니다. 예쁘죠? 이 아이도 제 눈에는 다 이쁜 것 같아요. <laughs> 다른 분들은 하나도 안 이쁘다고 생각하실 텐데, 이거는 염자예요. 미니 염자. 제가 미니 염자가 있었거든요. 큰 염자도 있고 염자는 많이 있어요. 염자는 집에 돈을 불러들이게 한다고 하잖아요. 근데 집에 너무 큰 염자가 있다 보니까 이제 그게 이렇게 싫어서 작은 염자로 미니 염자를 심었는데, 일전에 지인분한테 제가 선물을 했어요. 이제 돈 들어가라고요. 개업하는 집에. 그래서 예쁜 염자라서 또 다른 거랑 같이 해서 선물하고, 저한테 이 미니 염자가 없어서 요번에 미니 염자를 새로 또 데리고 왔답니다. 그래서 이런 긴 화분에다가 또 심어주고, 장소도 또 크게 많이 차지하지 않을 것 같고 해서 이런 화분에다가 심었는데 잘 심은 것 같으세요? <laughs> 저는 사실 미적 감각 같은 게 미적 감각이 없어서 그냥 대충 이렇게 심는답니다. 아이들만 어, 예쁘게 잘 자라면 되지 하는 마음으로 하는데요. 그래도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또 화분도 예쁘고 다육이도 더 예뻤으면 좋겠는데 그런 센스가 없어요. <laughs> 그리고 요거는 이제 다수야 농원에 갔는데요. 그때 세일하는 중에 사장님이 물건을 받아오실 때 사장님이 요게 이뻐서 어, 심으시려고 데리고 왔었나 봐요. 근데 이제 이건 팔 물건은 아니고 한쪽으로 빼놓으셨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파시는 거 아니냐고 하니까 안 파신대요. 근데 제가 이제 달라고 해서 데리고 온 아이입니다. 근데 너무 잘 데리고 온 거예요. 멋있죠? 그리고 여기에 아가야들이 다글다글다글 있는 모습이 아주 사랑스러워요. 그래가지고 이 화분은 거기서 육천 원에, 이 아이는 오천 원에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. 근데 요거는 이제 없었거든요. 없었는데 사장님한테 떼써가지고 이렇게 달라고 했답니다. <laughs> 잘 뺏어왔죠? 근데 너무 멋있어요, 이 아이가. 근데 여기가 처음에 데리고 올 때는 물들었었거든요. 이 아이도 여전히 저희 집에 와서 이렇게 물이 빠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. 아파트다 보니까 이게 햇빛이라는 게 한정돼 있잖아요. 들어와주는 곳이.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가 햇빛을 제대로 못 받고 이러면 물이 빠지더라고요. 그리고 아직은 웃자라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약간 약간 또 이 아이도 웃자라려고 약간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. 그래서 얘를 또 햇빛 있는 쪽으로, 이렇게 멋진 아이니까 햇빛 있는 쪽으로 또 몰아서 더 멋있게 키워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오늘은 제가 다수야 농원에서 데리고 온 아이들을 소개를 또 해보았답니다. 어우, 정말 이제 그만 데리고 와야 될 텐데, 아, 이게 한도 끝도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저희 집에 다육이가 없어서 이렇게 데리고 오는 게 아니고요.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데려오게 되네요. 이제 정말 머리에 이고 앉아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저희 집을 나중에 한번 제가 어떻게 키우고 있는지 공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고요. 감사합니다.